천만 영웅 호구를 다 모아놔봐. 어디 갔나? 북망산천에 다 가 있어. <laughs> 맞죠? 다 윤회해가지고 뭐 아무리 큰 소리 치던 뭐 사람들이 다 떠날 때 보면 북망산천으로 갔죠?
빛나는 훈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잡아. 결정 노이로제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럴 때 아버지가 야, 너 서울대 가. 이럴 수가 있나? 너 연대 가. 이럴 수가 없네. 마음이 안 편해. 내가 딸내미한테 서울대 가라고 그랬다가 얘가 서울대 학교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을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집 가까운 연대를 가라고 그랬으면 될걸. 괜히 애를 서울대학이라는 그 name 하나 얻었다고 애를 결국 죽인 거야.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거야. 이 결정이 한 가정을 파탄 낼 수도 있고 가정을 이끌어갈 수도 있고, 항상 미소 짓는 아버지한테 잘해주는 딸을 평생 볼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결정하면 잘못해가 그 딸을 죽게 할 수도 있어. 무서워 안 무서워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축복을 받을 때 어떻게 돼? 축복을 받으면 교통사고 나거나 비행기 사고 나거나 이런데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 도움이 되는 거야. 축복을 받은 사람은 피해갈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좋아져 안 좋아져? 좋아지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 모르는 게 있어. 달리기 선수를 친다면 빨리 들어가는 게 1등 맞아 안 맞아? 지금 백궁에 1등 들어간 사람이 밥이야. 저는 꼴찌. 맞죠? 근데 우리는 그 백궁의 품으로 가는 것을 겁을 내요. 아, 늦게 가는 게 장땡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그 먼저 들어간 사람을 불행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죠? 길 닦으러 가는 거예요. 길 닦으러. 저런 사람 나중에 좋은 자리 만들어 놓고 그래 안 그래? 안내하려고 먼저 갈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근데 꼭 먼저 간 사람 불행한 줄 알아. <laughs> 그냥 80, 90까지 그냥 소대변도 못 가리면서 그거를 사는 거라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가는 게 좋나? 어? 신사답게 일찌감치 가는 것도 괜찮아. 맞아, 맞아. 여러 사람 속 안 새기고. 그래서 육영수 여사가 아주 젊을 때 목련꽃같이 아름다울 때 탁 떠나니까 늙은 육영수 여사를 생각해본 적이 없어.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의 사모님 손명순 여사님, 너무 나이 드셔서 젊을 때 그 얼굴이 좋았잖아. 너무 90이 돼가지고 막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볼 때 점점 다르죠. 그러니까 아쉬움을 남기는 것도 좋아. 이 세상에. 그거 다 명대로 찾아 먹는 것보다 아쉬움을 남기는 것도 괜찮죠? 그죠? 백궁 가는데 왜 미리 가는 걸 그렇게 안 좋게 생각하나? 빨리들 가고 싶은가? <laughs> 천만 영웅호구를 다 모아놔봐. 어디 갔나? 북망산천에 다 가 있어. <laughs> 맞죠? 다 윤회해가지고 뭐 아무리 큰 소리 치던 뭐 사람들이 다 떠날 때 보면 북망산천으로 갔죠? 다 윤회한 거야. 윤회한 대로 가버린 거야. 북망. 아, 영웅호구리면 뭐래? 북망산천으로 다 가버려. 근데 여러분들은 북망산천 가나? 안 가요. 이 북망산천은 다른 말로 바꾸면 윤회했다는 거예요. 윤회. 알겠죠? 그러니까 태어나는 이유는 죽는 거야. 죽기 위해서 태어나는 거고. 죽는 이유는 태어나기 위해서 죽는 거야. 이게 윤회야. 그러니까 생유어사 사유어생. 무슨 이해가죠? 태어나는 것은 죽음을 위해서 태어나는 거야. 맞아, 맞아. 태어난 날부터 카운터가 돼. 탁탁탁탁. 1초 1초 심장이 뛸 때마다 그 카운터 돼서 줄어들어가죠. 그러니까 마치 모래시계야. 오픈하면 싹 다 없어지면 가버려. 맞죠? 죽는 것은 뭐야? 왜 죽느냐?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죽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죽는데 밥은 그렇게 죽었나? 아니죠. 영원히 살기 위해서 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우주의 법칙을, 지구의 법칙을 벗어나는 세계로 간 거지. 근데 여러분들은 일반 사람들이 죽으면 계속 지구의 이 윤회 법칙에 끄달려서 이걸 해야 돼. 생유어사 사유어생. 이 생유어사 사유어생을 반복하는 걸 두 자로 줄인 게 윤회. 윤회야. 맞아, 맞아. 어린애 태어났다. 카운터가 돼. 이미 죽는 시간까지. 죽었다. 태어나는 게 카운터가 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것은 반복이야. 여기 이 말은. 생유어사나 사유어생은 우리가 윤회한다는 뜻이야. 그럼 이걸 허경영을 만남으로써 여러분들은 벗어나는 걸 내가 가지고 와요. 알겠죠? 그러니까 대인류는 이런 말을 내한테 처음 듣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어디서 이런 강의를 들을 수가 있노? 어디서 이렇게 직접 체험을 하노? 어떤 사람이 어디 있는지 확인해 준 사람 있나? 내가 처음이야. 그러나 어떤 사람은 100궁밖에 못 가. 그지? 그죠? 근데 내가 왜 이렇게 허경영이 한때 집까지 날려가면서 전세 쫓겨나가면서 대통령 선거운동 해줬는데 대통령 떨어지고 이 꼬라지가 뭐냐? 택도 없는 말씀. 이 세상에서는 그 꼬라지지만 저쪽에서는 빛나는 훈장이 대기하고 있어. 맞아, 맞아. 그걸 고통스럽다고 내한테 따지면 되겠나? 고통스러우면 고통을 당할 수밖에. 산수갑산을 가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투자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이거 하도록, 정말 생유어사, 사유어생하기 위해서 투자하나? 이건 개미 쳇바퀴 도는 거야. 다람쥐 쳇바퀴. 아무리 돌아봐 그 자리에 있어. 지구라는 곳에. 맞죠? 그러니까 이 위대한 축복은 마음으로도 넣을 수 있고, 말로 넣을 수 있고, 미국에 있는 사람은 여기서 마음으로 넣을 수 있어. 근데 과학자들이 허경영의 마음이 어떻게 거기까지 전달이 되느냐? <laughs>
허경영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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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